안녕, 트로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심장을 함께 뛰게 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 우리의 영혼을 울리는 트로트의 세계로 떠나볼까 합니다. 이 채널은 트로트의 매력을 나누고 그 감동을 함께 느끼는 공간이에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처음 방문하신 분들 모두 따뜻하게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바로 손태진과 전유진, 우리 사랑하는 진진남매의 감동적인 듀엣 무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5월 13일 MBN 한일톱텐쇼에서 선공개된 손태진과 전유진의 난 바람 넌 눈물 무대가 팬들의 가슴을 뒤흔들고 있어요. 이 노래는 사랑과 이별의 아련한 감정을 담은 트로트 명곡으로 두 사람의 목소리가 만나면서 새로운 전설이 탄생한 느낌이에요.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의 추억과 감정을 되살리는 시간여행 같은 순간이었죠. 자, 지금부터 이 감동의 무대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트로트의 마법 속으로 빠져볼까요? 진진남매의 마법 같은 듀엣 무대. MBN 한일톱텐쇼는 한일 양국의 음악을 아우르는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트로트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물 같은 무대를 선사해왔습니다. 이번 5월 13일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은 그야말로 팬들의 기대를 한껏 충족시켰어요. 난 바람 넌 눈물은 사랑의 찰나와 이별의 아픔을 섬세하게 그려낸 곡으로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명곡입니다. 이 곡이 손태진과 전유진의 손에서 다시 태어나며 새로운 감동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깊고 묵직한 울림으로 듣는 이의 가슴을 파고듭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내는 이야기 같아요. 특히 이번 무대에서 그는 난 바람처럼 스쳐갈 뿐 이라는 가사를 부르며 사랑의 덧없음을 절절히 표현했어요. 반면 전유진의 맑고 투명한 음색은 마치 맑은 샘물처럼 청아하게 흐릅니다. 그녀의 노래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하게 감정을 전달하며 넌 눈물로 남아 라는 가사에 깊은 여운을 남겼죠. 두 사람의 목소리가 얽히고 설키며 만들어낸 하모니는 마치 한 폭의 수채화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이 무대의 매력은 단순히 두 사람의 보컬뿐만 아니라 그들의 케미에서도 빛을 발했어요. 무대 위에서 주고받는 눈빛, 숨결, 그리고 미묘한 제스처는 마치 오랜 연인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손태진의 묵직한 에너지가 곡의 중심을 잡아주었다면 전유진의 부드러운 감성은 곡에 따뜻한 색채를 더했어요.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들의 노래에 빠져들었고 선공개 영상을 본 팬들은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술이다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죠.
한일톱텐쇼라는 무대는 이 듀엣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한일 양국의 음악을 잇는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의 글로벌한 매력을 보여주는 장이었어요. 손태진과 전유진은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고 국경을 초월하는 감정의 언어라는 것을 증명했죠. 특히 이 곡은 80년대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옛 팬들에게는 추억을, 젊은 팬들에게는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난 바람 넌 눈물, 그리고 트로트의 역사. 난 바람 넌 눈물은 80년대 트로트의 황금기를 상징하는 곡 중 하나입니다. 이 곡은 원래 신현대와 백미연이라는 듀엣이 부르며 큰 사랑을 받았죠. 당시 이 곡은 사랑의 덧없음과 이별의 아픔을 주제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적셨습니다. 가사는 단순하면서도 깊은 여운을 남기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멜로디와 완벽히 조화를 이루었어요. 난 바람처럼 스쳐갈 뿐, 넌 눈물로 남아 라는 가사는 사랑의 순간이 얼마나 짧고 그 뒤에 남는 아픔이 얼마나 깊은지를 절절히 보여줍니다. 이 곡이 손태진과 전유진의 손에서 다시 태어나며 새로운 세대에게도 그 감동이 전해졌어요. 손태진은 이 곡을 준비하며 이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 세대가 사랑했던 이야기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세대를 잇는 트로트의 힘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해요. 전유진 역시 이 노래를 부르며 옛 사랑의 순수함을 다시 느꼈다며 곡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죠. 두 사람은 이 곡을 단순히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현대적인 감성을 불어넣었습니다. 손태진은 트로트계의 고품격 귀공자로 불리며 깊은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는 불타는 트롯맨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죠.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언어 같아요. 반면 전유진은 맑고 청아한 음색으로 트로트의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두 사람은 진진남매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케미를 자랑합니다. 이들의 듀엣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트로트의 과거와 하이언타일을 잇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어요. 손태진의 묵직한 저음과 전유진의 맑은 고음이 얽히며 만들어낸 하모니는 마치 두 개의 강물이 만나 큰 바다를 이루는 듯했죠. 특히 이 곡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은 팬들에게 전율을 선사했어요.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사랑과 이별의 이야기를 다시 써내려간 거예요. 팬들의 뜨거운 반응, 진진남매 열풍, 선공개 영상이 MBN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된 지 단 하루 만에 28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195개가 넘는 댓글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증명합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진진남매로 불리는 이 듀오의 무대는 이미 전설로 남을 준비를 마친 듯해요. 팬들은 손태진의 고품격이고 깊은 음색과 전유진의 맑고 성숙한 보컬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한 팬은 내가 좋아한 노래, 다시 한번 옛 감성에 젖어봅니다. 두 분 목소리에 샤르르 녹아요 물결표 라며 감동을 전했어요. 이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이 곡이 불러일으키는 추억의 힘을 보여줍니다. 80년대에 이 노래를 들으며 사랑과 이별을 겪었던 팬들은 이 무대를 보며 옛 기억을 떠올렸고, 젊은 팬들은 이 곡을 통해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처음 경험했죠. 또 다른 팬은 진진남매 화이팅! 이라 외치며 본방 사수를 다짐했고, 한 사람은 두 사람을 고귀하고 아름답고 깨질까 아까운 존재로 묘사하며 팬들의 마음을 대변했어요. 진진남매라는 애칭은 이번 무대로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한 팬은 진진남매 명불허전이네 라며 두 사람의 케미를 극찬했고, 또 다른 이는 손태진 전유진 진진남매 듀엣 기대 많이 하며 본방사수합니다 라며 설렘을 드러냈어요. 팬들은 두 사람이 무대 위에서는 감성 충만한 아티스트지만 사석에서는 티키타카 케미를 보여주는 모습에 매력을 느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 사람은 노래할 때는 감성 충만 진지한 모습, 매력적이네요 라며 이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언급했죠. 기술적인 면에서도 팬들의 찬사가 이어졌어요. 한 팬은 첫 소절 바이브레이션 죽인다 라며 손태진의 보컬 테크닉에 감탄했고, 또 다른 이는 손태진님 고품격 목소리에 젖어드네요. 화음 장인 듀엣 이라며 두 사람의 하모니를 높이 평가했어요. 특히 이 곡의 하모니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마치 악기처럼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들에게 전율을 선사했죠. 한 팬은 이 곡이 80년대 듀엣 신현대와 백미현의 명곡을 떠올리게 한다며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전했어요. 이 무대는 단순히 두 사람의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특별한 순간이었어요. 예를 들어 한 중년 팬은 이 곡을 들으며 첫사랑을 떠올렸다고 해요. 그는 이 노래를 들으며 20대 시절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졌던 순간이 떠올랐다 며 눈물을 글썽였죠. 반면 20대 팬은 트로트는 옛날 음악인 줄 알았는데 이 무대를 보고 완전히 빠져들었다 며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했다고 했어요. 이처럼 이 무대는 세대를 초월해 모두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히 감탄에 그치지 않았어요. 많은 이들이 본방 사수를 외치며 5월 13일 방송을 기다리고 있죠. 한 팬은 이 무대를 TV로 보면 얼마나 더 감동적일까 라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어요. 또 다른 이는 진진남매의 무대를 보며 트로트가 왜 이렇게 사랑받는지 알겠다 며 트로트의 힘을 다시금 느꼈다고 했죠.
이 모든 반응은 손태진과 전유진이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제대로 저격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의 미래, 그리고 진진남매의 여정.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은 단순히 한 번의 무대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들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끄는 주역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손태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의 경계를 넓히고 있어요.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도구 같아요. 전유진 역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죠. 이들의 듀엣은 트로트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주었어요. 이들은 트로트가 단순히 옛 음악이 아니라 현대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장르라는 것을 보여줬죠. 특히 이번 무대는 젊은 팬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어요. 한 10대 팬은 원래 트로트는 할머니 음악인 줄 알았는데 진진남매를 보고 생각이 바뀌었다 며 웃었죠. 이처럼 이들의 무대는 트로트의 세대 간 간극을 좁히는 역할을 했어요. 한일 톱텐쇼는 이런 트로트의 힘을 글로벌 무대로 확장시키는 프로그램이에요. 손태진과 전유진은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일본을 비롯한 해외 팬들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죠. 특히 이번 무대는 한일 양국의 팬들이 함께 감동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었어요. 한 일본 팬은 이 노래를 들으며 한국 트로트의 깊은 감성에 빠져들었다 며 감탄했죠. 이처럼 이들의 무대는 트로트의 글로벌한 매력을 증명했습니다. 함께 나누는 트로트의 감동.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에요. 트로트는 우리의 추억, 사랑, 그리고 인생을 담아내는 이야기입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난 바람 넌 눈물 은 그런 트로트의 본질을 다시금 보여줬어요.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 숨겨진 감정을 꺼내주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죠. 이 곡을 들으며 누군가는 첫사랑을, 누군가는 이별의 아픔을, 또 누군가는 가족과의 추억을 떠올렸을 거예요. 이처럼 트로트는 우리의 삶과 함께 숨쉬는 음악이에요. 5월 13일 화요일 밤 9시 50분 MBN 한일톱텐쇼 본방송에서 이 감동의 무대를 다시 만나보세요. 손태진과 전유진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가슴을 따뜻하게 채워줄 거예요. 그리고 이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다면 우리 채널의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남겨주세요. 이 무대를 보며 어떤 추억이 떠올랐나요? 진진남매의 어떤 점이 가장 감동적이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저와 다른 트로트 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트로트 사랑을 함께 이어가요. 트로트 팬 여러분, 우리는 단순한 팬이 아니에요. 우리는 트로트라는 마법으로 하나가 된 가족입니다. 손태진과 전유진, 그리고 우리의 진진남매를 응원하며 트로트의 감동을 세상 곳곳에 전파합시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이들의 무대를 더 빛나게 할 거예요. 그럼 본방 사수에서 만나요. 트로트 사랑해.